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또 새롭게 공부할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기 때문에 저는 매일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들 가지고 와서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한일사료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종목 보시기 전에 오늘 오픈방에서 인증 나온 것들, 수익 나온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그러면 다름이 아니고요. 보시면요, 제가 오늘 오전 11시입니다. 여러분, 11시에 신진SM 들어갈 비중의 절반만 먼저 잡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신진SM을 들어갔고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12시 한 반경 정도에 이렇게 VI가 걸리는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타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신진SM도 그렇고 한일사료도 그렇고요. 원포인트를 하나 좀 잡아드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직접적으로 써먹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세력들은요, 여러분, 이렇게 모아와요. 모든 종목에는 주체가 있다라고 했고요. 이 주체는 곧 세력을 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네들이 6개월에서 36개월 정도 공식이에요. 외우세요. 이렇게 매집을 합니다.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빵 하니 쏘아 올리거든요. 자, 그런데 이 쏘아 올리기 전에 라인을 잡지 못한다라고 하면 요럴 때 따라 들어가시는 게 아니에요. 굳이 왜 달리는 호랑이 등에 올라타려고 합니까? 언제 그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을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상승하기 전에 잡아내는 것이 우리 현재 오픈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박사의 탐정매매 기법 1번이고요. 여기에서 내려왔을 때 잠깐 반등으로 잡아서 올라갈 때 단타로 10%에서 한 40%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이 여러분들한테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 제가 영상 말미에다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도요. 이게 2번 매매 기법이에요. 요거는 단기로 빠르게 해먹는 겁니다. 단타로, 단기로, 예, 빠르게 빠르게 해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이 주가가요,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빠졌을 때 이 밑둥가리에서 잡아내는 게 몇 번이에요? 3번이란 말이에요. 이 3번 매매, 1번 매매랑 2번 매매에 이어서 3번으로 나오는 매매는요, 공짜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거는요, 말 그대로 서비스예요. 서비스. 아이고, 니네들이 A라고 하는 종목 고생고생했네. 3번 자리 줄게. 먹어. 여러분, 세력들이요, 지인 태우기를 합니다. 지인 태우기라는 게 있어요. 지인들한테 A라고 하는 종목 우리가 작업을 했는데 니네들도 와서 좀 수익 좀 내 라고 하는 지인 태우기 캔들이 따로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한 자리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신진SM을 보시면은요, 잠깐 보고 갈게요. 신진SM 제가 계속 누차 말씀을 드렸었죠. 어디가 1번입니까?
자리가 나오는 자리가 있는 거예요. 여기가 1번이었고요. 여기도 1번 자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1번에서 이마만큼 수익을 냈죠. 그리고 이 영상에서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2번 매매가 뭐예요? 요 음봉 캔들에서 종가에 잡는 매매 기법이죠. 잠시 후에 알려드릴 거예요. 종가에 들어갔으면 그 다음날 이마만치를 먹는 거예요. 이게 작습니까 여러분? 몇 프로예요? 29%예요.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1번 매매 여기서 끝났죠. 여기서 1번 매매 끝나고 여기에서 2번 매매 끝났죠. 그리고 나서 3번 자리가 왔기 때문에 제가 아까 요 자리에서 드린 거예요. 요 자리에서 여러분 들어가시면 됩니다 라고 해서 그냥 잡으시라 그랬어요. 시장가 매수는 거의 안 하지만 요거는 그냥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잡아가지고 바로 지금 몇 프로입니까? 지금 18% 올라갔으니까 우리가 한 2.5%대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도 한 15%, 16%를 바로 당일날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 잡아드리기 때문에 오픈방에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요, 문자 보내셔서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한일사료입니다. 한일사료 여러분 크게 보실 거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때는 들어가서 다 같이 수익을 냈죠. 그리고 2번 매매짜리가 어디였어요? 그렇죠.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들어가신 분들은 그 다음날 바로 수익이 났겠죠. 그리고 나서 쭉 빠졌는데 제가 요거는 여기에서 이렇게 많이 흔들고 있을 때 이런 데 들어가셔갖고 위험하게 엇박자 나기가 가장 좋은 자리거든요. 내가 들어갔는데 빠져요. 손절해. 그죠? 또 가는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빠져요. 손절해. 이렇게 엇박자가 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에서는 다른 매매로 우리가 수익을 냈었고요. 그리고 나서 요날 6월 22일 날 뉴스가 나왔단 말이에요. 어떤 뉴스가 나왔어요? 제가 일부러 찾아놨어요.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자, 이런 뉴스가 6월 22일 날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한일사료 식량 안보 위기에 매수가 몰리고 있다라고 하면서 개인들한테 막 꼬드긴 거예요. 어떻게 됐습니까? 6월 22일 이후에, 여때가 6월 22일이에요. 요때가, 그죠? 요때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스르르르르 그냥 주구장창 흘러내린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뉴스가 나오는 뉴스 매매만 하시는 분들, 뉴스를 보고서 매매 진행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종목이요, 남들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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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우리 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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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왠지 아세요? 3번 매매짜리를 우리가 잡아낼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 오게 되면 굉장히 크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3번 매매로 잡았던 종목이 샘표라고 하는 종목도 3번 자리에서 잡아갖고 이만큼 수익을 낸 거고요. 그죠? 그리고 한탑이라고 하는 종목, 한탑이라고 하는 종목도 3번 자리 잡아갖고 얼마만큼 수익 냈어요? 이만큼 수익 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요, 이 종목을 지금 우리는 지금 더 빠져라 빠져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종목에 대해서 현재 고점 라인에 물려 있거나 또는 신규로 내가 들어가서 이만원치의 수익을 좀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지금 오픈방에서도 계속적으로 이 종목을 지금 째려보고 있고요. 신진SM 지금 20% 돌파했네요. 네, 여러분들 그만큼 참여하시면 수익이 나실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월봉 보세요. 얼마나 이쁩니까? 그죠? 이러한 종목들은 여러분 놓치시면 안 돼요. 지금 모든 시장의 참여자들이 진단키트, 코로나 관련주로 다 눈이 돌아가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개미들이 달라붙겠습니까? 안 달라붙어요. 그러니까 세력 애들은 이런 타이밍을 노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일사료 여러분들 조만간에 타점 나옵니다. 해서 같이 매매하시고 크게 수익 내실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급등주를요. 그래서 6월 달에 많이 힘드셨잖아요. 해서 코로나 관련주입니다. 관련, 예, 제약바이오주고요. 제약바이오고 지금 현재 진단키트 해외랑 수출 계약을 맺고 있고 지금 굉장히 큰 호재로 뉴스가 되고 있는데 세력들이 현재 18개월 정도를 모았어요. 모아왔습니다. 1번 자리 나오는 종목이에요. 1번 자리는 굉장히 크게 갑니다, 여러분. 2번과 3번보다 1번 자리가 굉장히 크게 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1번 매매 기법으로 잡아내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본 40% 수익 우리가 목표가 정하고 나서 진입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도요, 위에 있는 번호로 급등주 또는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학습방, 우리 오픈방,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기법 지금 알려드릴 건데 이 매매기법 알고 싶으신 분들도요, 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검색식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한일사료 여러분들이 같이 대응하실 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는 방법과 그리고 매매기법 바로 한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꼭 써먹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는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 중에서 몇 가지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자, 매매기법을 공개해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왜 수익이 안 나시냐면요, 첫 번째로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잖아요. 여러분들 직장 생활하시고 운전하시고 회의하시고 하다 보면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못 하십니다. 저같이 전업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요, 모니터 하루 종일 보고 있어도 대응 못할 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이 크게 크게 안 나실 수밖에 없는 기울어져 있는 운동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잘 못 잡으세요. 매수는 기가 막히게 잘해. 왜? 시장가로 들어가니까. 시장가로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매도 타이밍도 못 잡으시는 게 욕심 때문에 그런 경우의 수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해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 매도가, 여기에다가 정확하게 매도 설정하시던지 또는 자동 매도라고 해서 스탑 로스 기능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5%, 7%, 10%의 분할로 매도 설정을 해놓으면 올라가면서 다 매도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따라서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준이 없으세요. 내가 매수를 하는 이유와 이 종목을 내가 왜 사고 팔고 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 체크리스트를 여러분들이 없으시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되는 네 가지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 네 가지에서 최소한 2개 반 이상은 맞아야지만 매수 진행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안전하게 여러분들 매매를 계속적으로 이어나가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여러분들께 필살기라고 하는 매매 기법을 한 가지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필살기는요 10개가 필요합니까? 아니에요. 딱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되세요. 그래서 제가 많이 써먹는 단타로도 가능하고요, 단기로도 가능한 매매법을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스타일이냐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모아가다가 슈팅이 빵 나오잖아요. 몇 프로의 슈팅? 20% 이상 급등주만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제가 조건식을 하나씩 딱 드릴 건데요. 이 조건식을 딱 검색을 하시게 되면 요러한 종목들이 나올 거예요. 제가 세력들의 평단하고 수급 기간까지 다 조건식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장 끝나고 나서 검색기 딱 집에 가셔가지고 저녁에 커피 한 잔 딱 하시면서 검색기 저녁에 돌리시잖아요. 그러면 요러한 종목들이 나올 거예요. 그럼 얘를 가져다가 어디에다 넣어놔요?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는 거예요. 지금 매매 못하죠. 저녁이니까. 그죠? 그런 다음에 내일 보시는 거예요. 내일 보고 내일 모레 보는 겁니다. 내일 봤는데 얘가 계속 상승을 해요. 그럼 매매하시는 거 아니에요. 언제 매매를 하시느냐? 음봉이 떴을 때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음봉이 뜰 때. 자, 그런데 다음날 내가 딱 봤더니 얘가 음봉이에요. 바로 들어가요? 아니에요. 종가에 들어가시는 겁니다. 20% 이상 상승을 하고 나서 다음날 음봉으로 빠져 있을 때 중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종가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최소 10%에서 많게는 20, 30%까지도 당일에 수익이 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나실 겁니다. 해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과연 진짠지 아닌지를 한 주씩만 매수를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승률이 좋은 매매 방법입니다. 그리고 현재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스타일들을 제가 딱 검색식으로 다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냥 오픈하는 거예요. 해서 요 검색식을 드릴 건데 어떠한 식으로 여러분들이 운영을 하시면 되시냐면 제가요 여러분들한테 요걸 하나씩 드릴 거예요. 뭐냐 그러면 자, 요러한 종목들을 찾아내시는 거예요. 어떠한 종목이냐 그러면 자, 보세요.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이 떴을 때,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이 떴을 때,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이 떴을 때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어떤 검색식이냐? 자, 보세요 여러분. 요거예요. 제가 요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해놓긴 했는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이에요. 근데 요것 중에 한 가지를 제가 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키움증권 기준이에요. 여기에다가 똑같이 설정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저녁에 검색 버튼을 딱 누르시면 이렇게 뜰 겁니다. 쫙 뜰 거예요. 이 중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종목을 클릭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관심 종목에다가 싹 넣어 놓는 거예요. 싹 넣어 놓고 다음날 음봉이 뜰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냥 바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고요. 느긋하게 다음날 음봉이 떴다 그러면 종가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셨을 때에는 승률이요, 굉장히 높아요. 이거는요, 여러분 정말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러한 종목이 딱 떴어요. 이렇게 종목이 떴어요. 자, 그러면 조건식에 이렇게 떴다 이겁니다. 그럼 다음날 보세요. 다음날 점상가 있어요? 매매하시는 거 아니에요. 기다리세요. 얘가 음봉으로 바뀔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다음날 봤더니 음봉이네. 그리고 나서 오후 늦게 봤더니 종가까지 빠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여기에서 종가 매수. 그러면 다음날 어떻게 된다? 그렇죠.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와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들, 뭐 예를 들어 스페코. 자, 보시면은요, 요 앞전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떴다. 그죠? 이렇게 검색식에서 이렇게 양봉으로 떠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날 음봉이 뜰 때까지 기다리세요. 음봉에서 종가 매수, 여기에서 종가 매수, 그죠? 여기서 종가 매수 들어가시면 다음날 어떻게 되신다고요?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다음 뭐 신송홀딩스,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송홀딩스 왜 드렸는데요. 보시면 자, 요렇게 뜬단 말이에요. 요렇게. 그죠? 그럼 그 다음날 음봉이 뜰 때까지 기다리시라니까요. 아, 양봉이죠. 들어가시지 마세요. 그 다음날 음봉이 뜰 때까지 기다려. 음봉이네. 그러면 요날 종가 매수. 그죠? 여기에서 종가 매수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고요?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날 고점이 23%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쉽게 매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냥 오픈하도록 할게요. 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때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의 어떤 평단가까지도 여러분들 계산을 다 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어디에다 넣어놨다고요? 요 검색식에다가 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가져가셔가지고 검색 버튼 누른 다음에 거래량 가장 많은 종목들 가운데에서 다음날 음봉이 뜨는 것만 확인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쉽죠. 제가 정말 여러분들한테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채널 성장 좀 할 수 있게끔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냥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검색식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현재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기법 또는 검색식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제가 검색식 다 수식 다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PC에다가 설정해 놓으시고 검색 버튼만 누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뭐 언제 언제입니다. 여러분들 매수 얼마 얼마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랑 손절가까지도 드립니다. 절대 우리는 상승하고 있을 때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대기 매수를 무조건 잡아낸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매도 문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매도 현재 몇 프로입니다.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매도 사인까지 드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방에 오고 싶으신 분들은 오픈방 또는 학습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하시면서 공부 원포인트 잡아드리거든요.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지금 여러분들 지금 그 카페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다른 거는 아니고 요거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입니다. 여기다 이제 수익 인증을 제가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매 진행한 것들 계속적으로 인증 나오는 것들 제가 여기에다가 인증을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운영한 지도 꽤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블로그고요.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는 건 요 카페인 것 같아요. 예, 비공개 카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초대 받으셔야지만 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계속적으로 강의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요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는 거고요. 보유 종목 대응 방법이라고 있죠. 여기에다가도 제가 이렇게 올려드려요. 이런 식으로 영상을 여기다 따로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관심 종목 섹터의 흐름과 대응 전략 해가지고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대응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맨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 매매 기법을 이렇게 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같이 공부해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카페를 많이 물어보시길래 안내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같이 오셔가지고 공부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해가지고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수익이 안 난다라고 그냥 한숨만 쉬고 있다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종목들은 나에게 기쁨을 줄 수도 있고 슬픔을 줄 수도 있습니다. 알고 계셔야 돼요. 세력들의 패턴과 그리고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기술적 분석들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은요, 뉴스 통해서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많은 분들 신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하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 박사 믿고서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하면서 매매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 파이팅!